안녕하세요, 서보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에서 빨간불에 우회전할 때, 그리고 또한 초록불에 좌회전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미국에서 빨간불에 우회전할 때 마치 한국에서 우회전하듯이 그냥 우회전을 했다가 티켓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참고로 미국에서 빨간불에 우회전할 때 티켓을 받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경찰이 직접 보았을 때에 티켓을 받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경찰은 없었지만 신호등에 카메라가 있어서 찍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호등에 카메라가 있어서 찍히는 경우에는 벌금이 490불 정도 됩니다. 빨간불에 우회전할 때에 어떤 분들은 초록불 될 때까지 기다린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빨간불에 우회전할 때, 그리고 초록불에 좌회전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 빨간불에 우회전할 때는 횡단선이 보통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보이는 그 실선 앞에 서야 됩니다. 서는 간격은 그 선과 내 자동차의 범퍼가 30에서 한 60cm 정도 간격이 있으면 됩니다. 거기에 정확하게 멈추어서 약 3초 정도 있어야 됩니다. 3초라는 것은 답은 아닌데 정확한 답으로는 정확하게 멈추게 되면 몸이 뒤로 제껴집니다. 정확하게 멈추고 나서 왼쪽을 보면서 1001 and 오른쪽을 보면서 1002, 원래는 이렇게 하고 움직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이 약 3초 정도 걸린다는 것입니다. 3초 정도 정확하게 멈추었다가 보행자가 없을 경우에, 보행자가 없다는 말은 내 편에서 건너편으로 가는 사람일 경우에는 도로 전체에서 3분의 2가 지나면 없는 것으로 간주하면 됩니다. 그리고 건너편에서 내가 있는 쪽으로 사람이 걸어올 때에는 다 건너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확하게 3초 정도를 멈추고 난 다음에 내 앞에 보행자가 없을 경우에 천천히 오른쪽으로 핸들을 털면서 앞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나갈 때의 속도는 브레이크를 살짝 들은 상태에서 나가야 됩니다. 엑셀을 밟게 되면 너무 빨리 나가게 되고, 그렇게 빨리 나가면 왼쪽에서 직진하는 차들이 내가 달려 나오는 줄 알고 놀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달려오는 차에게 전혀 겁을 주거나 위협하지 않는 아주 천천히 나가는 속도로 나가야 됩니다. 그렇게 나가서 왼쪽이 100m 정도까지 충분히 보이는 지점까지 나가야 됩니다.
왼쪽에 차가 없고 그리고 건너편에서 혹 좌회전하는 차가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빨간불일 때 건너편에서 좌회전하는 경우는 화살표 신호등을 받았기 때문에 좌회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는 앞으로 나가는 것 자체도 나가면 되지 않습니다. 첫 번째 라인 전에 섰을 때에 그곳에서 만약에 건너편에서 좌회전하는 차가 있으면 3초가 지났다 할지라도 좌회전하는 차가 턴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좌회전하는 차가 없을 때에 오른쪽에 보행자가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내가 빨간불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오른쪽에 보행자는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왼쪽 편에 차가 없고 건너편에 좌회전하는 차가 없고 오른쪽에 보행자도 없기 때문에 빨간불이라 할지라도 아주 안전한 상태인 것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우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또 처음 미국에 와서 실기 시험을 치시는 분들 경우에는 우회전을 할 때 주의해야 될 것이 있는데, 오른쪽에 보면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있을 때에 그곳에 들어가게 되면 lane violation이라고 해서 한 번만에 실격하게 됩니다. 자전거 전용 도로를 빼고 제일 가까운 쪽에 있는 레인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호등에서 좌회전할 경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신호등 앞에 도착할 때에 빨간불이었을 때에는 당연히 첫 번째 라인 전에 멈추고 초록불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런데 신호등 앞에 도착했을 때에 초록불일 경우에 왼쪽에 화살표가 아니라 동그란 초록불일 경우에는 교차로 중앙에 두 대까지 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초록불에 도착을 했는데 앞에 차가 횡단선에서 조금밖에 나가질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 차는 횡단선을 넘어가지도 못한 가운데 대기하고 있다가 초록불에서 노란불로 바뀔 때가 있습니다. 그때 앞에 차가 좌회전을 했을 때에 같이 좌회전을 시도했다가 경찰에게 티켓을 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대까지 좌회전을 할 수 있는 것이지 무조건 노란불에 두 대가 좌회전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교차로가 좀 넓다 하더라도 횡단선을 넘은 두 대만 좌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초록불에 교차로 중앙에 대기하다가 노란불에 좌회전할 때에 두 대까지만 좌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교차로가 좁거나 교차로가 넓다 하더라도 내 앞에 차가 있어서 그 차가 중앙에까지 충분히 나가지 않고 교차로 횡단선에 있다가 좌회전할 경우에 그때에는 내가 따라서 좌회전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좌회전도 무조건 두 대가 아니라 up to two car까지 좌회전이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은 빨간불에 카메라에 찍혀서 벌금 통지서를 받았는데 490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물어보니까 카메라 이제 없어졌다고 벌금 내지 않아도 된다고 해서 안 내었다가 나중에 면허가 정지된 그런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벌금 통지서가 날라왔을 경우에는 벌금을 내셔야 되고, 그리고 18개월 안에 traffic school을 가지 않은 경우에는 traffic school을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Traffic school을 가고 가지 않고는 본인의 선택사항입니다. Traffic school을 가지 않으면 벌점이 올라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빨간불 신호등을 위반했을 경우에 벌점은 캘리포니아 경우에는 1점입니다. Traffic school을 가게 되면 1점이 올라가지 않고 보험료에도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490불 벌금만 내고 traffic school을 가지 않게 되면 벌점이 1점 올라가게 되고 향후 3년 동안 보험료가 인상이 되게 됩니다. 보험료는 보험회사 따라 또 사는 지역이나 운전 경력, 결혼 여부, 그리고 어떤 보험회사는 직장이나 또 대학 졸업 여부 등에 따라서 금액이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많이 인상될 경우에는 1년에 600불 정도까지도 인상됩니다. 보통은 300불 전후로 300불에서 600불 사이 정도의 금액이 보험료에서 인상이 됩니다. 그러므로 traffic school을 갈 수 있을 상황이 되면 traffic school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빨간불 신호등에서 어떻게 우회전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초록불 신호등 비보호 좌회전에서 어떻게 좌회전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영상도 만들어줬으면 싶다는 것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들 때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